승리는 눈앞에 있습니다. 발도. 모조리 체포해주겠어요. 소탕합니다. 뇌신!
슬슬 가볼까. 건방지게 구는 것도 여기까지다. 전부 날려주지.
제가 도움이 되어야 하는데.
하!
허무하게 당할 수야 없지. 받아라!
귀찮고 무너져.
승리는 눈앞에 있습니다. 자!
오늘은 길을 헤매지 않았어요. 짐이 되지 않을게요.
자, 시작해볼까?
이번 상대는 누구지?
모조리 체포해주겠어요. 일성! 승리는 눈앞에 있습니다. 여기요!
맡기라고. 슬슬 가볼까.
제가 도움이 되어야 하는데.
실망시키지 않을 거야. 치앗!
귀찮고 무너져.
아, 모조리 체포해주겠어요. 도와주세요!
좋아.
하! 오늘은 길을 헤매지 않았어요.
자, 시작해볼까? 부탁해!
맡기라고. 슬슬 가볼까?
아! 승리는 눈앞에 있습니다. 모조리 체포해주겠어요. 번개쳐라! 승리는 눈앞에 있습니다. 섬멸한다.
이 뒤는 나한테 맡기라고. 조심하라고.
이번 상대는 누구지? 한 놈도 놓치지 않겠다. 네
제가 도움이 되어야 하는데.
귀찮고 무너져라.
모조리 체포해주겠어요.
허무하게 당할 수야 없지.
오늘은 길을 헤매지 않았어요. 조금만 힘내세요.
승리는 눈앞에 있습니다. 일성. 모조리 체포해주겠어요.
슬슬 가볼까? 무너져라. 배경 강림.
자, 시작해볼까? 아직 멀었어.
제가 도움이 되어야 하는데. 가오의 힘을!
승리는 눈앞에 있습니다. 발도. 모조리 체포해주겠어요. 소탕합니다. 뇌신!
이번 상대는 누구지? 마법의 힘으로 없애주겠다. 귀찮고.
이 뒤는 나한테 맡기라고. 아직 끝나지 않았어!
승리는 눈앞에 있습니다.
오늘은 길을 헤매지 않았어요. 짐이 되지 않을게요.
슬슬 가볼까?
모든 것을 부숴.
모조리 체포해주겠어요. 일성. 승리는 눈앞에 있습니다.
실망시키지 않을 거야.
제가 도움이 되어야 하는데.
이번 상대는 누구지? 무너져라!
내 친히 예절을 가르쳐주마. 까불지 마라!
자, 시작해볼까? 샷!
슬 가볼까?
오늘은 길을 헤매지 않았어요.
늪의 승려 행차시다. 엿퍼들아!
파멸의 발소리가 들리.
귀찮고. 건방지게 구는 것도 여기까지다. 날려주지.
허무하게 당할 수야 없지. 받아라!
슬슬 가볼까? 무너져라!
무릎을 꿇고 예를 갖추거라. 핫! 품위가 무엇인지 보여주겠노라. 까불지 마라!
이 뒤는 나한테 맡기라고.
늪의 승려 행차시다. 엿퍼들아!
모든 것을 부숴.
무례하구나. 내 친히 예절을 가르쳐주마. 차!